강원도 정선 숲속 조용히 쉬다 오기 좋은 리조트가 하나 있습니다. 편안한 인테리어와 다양한 웰니스 프로그램으로 입소문난 이곳 파크로쉬 리조트 앤 웰니스를 다녀왔습니다. 주차장에서 리조트 입구로 이어지는 웅장한 문이 문 뒤편을 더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들어서면 따뜻한 분위기의 로비가 있습니다. 장작불과 이를 둘러싼 편안한 소파, 그리고 적당한 조도 덕분에 로비에서부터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이랄까요? 로비 한켠을 가득 채운 숲을 연상케 하는 벽면도 인상적인데 리차드 우드라는 영국 현대미술 작가의 작품으로 리조트 실외 스파에서도 같은 작가의 블루스톤이라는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로비의 편안함 속에서 곳곳 예술 작품 덕분에 새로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체크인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서 웨이팅을 하는 시스템이고 정식 체크인은 3시부터이나 약 2시 정도부터 객실이 준비되면 방 배정이 시작되니 조금 미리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객실 타입은 파크로쉬의 단 하나뿐인 로열 스위트를 제외하고 크게 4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가장 기본인 수감룸, 미니 거실이 있는 숙암 스위트, 두 개의 방과 화장실이 있는 그랜드 스위트, 이보다 넓은 크기의 프리미어 스위트가 있습니다. 각 타입 안에서도 베드 타입, 룸 크기, 테라스 여부 등에 따라 또 구분이 됩니다. 저는 이번에 숙암 스위트 트윈룸에 머물렀습니다. 객실은 전반적으로 미니멀한 구성에 깔끔함이 돋보이는 인테리어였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공간 설계와 배치인데요. 객실 입구와 거실 사이에는 미니바가, 거실과 침대 공간 사이에는 소파가 있어서 작은 공간을 알차게 활용하면서도 객실 입구, 자는 곳, 또 쉬고 먹는 곳, 목적에 따라서 공간이 분리가 되니 3박 4일간의 긴 숙박 기간 동안에도 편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산을 향해 큰 창이 나 있어서 바깥 자연을 감상하기에 더없이 좋았고 특히 창가에 있는 이 소파베드가 정말 푹신해서 사계절 내내 바깥 풍경을 보며 적극적으로 누워있기 딱 좋은 곳이었습니다. 침대도 편안했고요. 침대 맞은편에는 적당한 크기의 옷장, 옷장 안에는 가운과 슬리퍼, 그리고 그 옆으로는 긴 책상이 있어 가습기와 여행에 가져온 온갖 잡동사니를 올려놓기에도 넉넉했습니다. 미니바에는 광주요 티팟과 찻잔, 또 숙면에 좋다는 레몬 머틀티와 쌍계차 티백이 있는데 커피는 없습니다. 의도적으로 숙면을 위해서 놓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밖에 생수 2병, 와인잔 2개, 그리고 전기주전자와 전자레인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취사형 리조트가 아니다 보니 냉장고는 많이 작은 편인데 숙박기간이 짧지 않아서 물, 음료, 과일까지 보관하기에는 크기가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욕실은 가운데에는 세면대가, 왼편에는 화장실이, 오른편에는 욕조와 샤워 공간이 있습니다. 참고로 욕조는 숙암 스위트 이상 객실에만 있고 기본 수감룸에는 없습니다. 저는 매일 사우나를 갔던 터라 욕조를 이용할 일이 없었는데 아이 있는 집들은 욕조 없는 게 아쉬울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메니티는 캄모멘틀이라는 브랜드에서 파크로쉬만을 위해 특별 제작한 정선 브리즈 포레스트로 가볍고 싱그러운 향이었습니다. 객실에서 아쉬운 점이라면 우선 창문이 시원하게 열리는 구조가 아니다 보니 자연환기가 쉽지 않아 답답한 부분이 있었고 겨울이라 특히 더 그렇지만 많이 건조한 편입니다. 가습기를 요청해서 사용하기는 했지만 극강의 건조함을 이기지는 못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파크로쉬를 찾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 바로 웰니스 시설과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저는 무료라서 큰 기대를 하지는 않았는데 오전, 오후 timetable 가득 찬 다양한 웰니스 프로그램에 놀랐고 실제 참여해보니 수업도 유익하고 재밌어서 매일매일 2개씩 참석할 정도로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사전 예약제인데 하루 이틀 전에 예약하지 않으면 참석하기가 어려우니 방문하시기 전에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 확인하시고 웰니스 클럽에 미리 전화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피트니스도 있는데요. 웰니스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어서 저는 이용할 일은 크게 없었지만 근손실 두려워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공간이죠. 산을 바라보는 큰 창, 또 깔끔한 시설 덕분에 쾌적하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아쿠아클럽입니다. 실외와 실내에 각각 수영장과 자쿠지가 그리고 사우나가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은 규모는 작은 편인데 웰니스 프로그램이 다양하다지만 역시 수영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오후 시간대에는 혼잡하니 여유롭게 즐기실 분들은 오전에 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외 수영장은 겨울이라 운영하지는 않았지만 여름에 푸르른 숲을 보며 썬베드에 누워있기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죠. 실외 자쿠지는 운영 중이기는 했는데 물이 그렇게 따뜻하지는 않아서 오래는 못 있겠더라고요. 노천욕을 기대했지만 아쉬웠습니다. 사우나는 열탕, 온탕, 냉탕은 물론이고 노천탕까지 있고요. 습식 사우나, 건식 사우나, 샤워 부스, 또 잠시 쉴 수 있는 썬베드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오히려 객실에서는 씻을 일이 없었습니다. 숙박기간 동안 방문 횟수 제한도 없어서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파크로쉬에는 한식을 이용할 수 있는 파크키친과 이탈리아 레스토랑인 로쉬 카페가 있습니다. 리조트가 산속에 있고 외부로 식당을 간다고 해도 차로 20-30분은 나가야 하기 때문에 주로 이 두 곳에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네, 저도 조식, 중식, 석식 모두 이용해 보았는데요. 우선 조식은 분위기, 맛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종류가 다양한 편은 아니었지만 디테일이 인상적이었는데 보기 좋은 게 먹기도 좋다고 샐러드용 야채와 각종 견과류들은 우드볼에 담겨 있어서 왠지 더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
치즈도 우드 플레이트 위에 로즈마리와 함께 예쁘게 플레이팅 되어 있더라고요. 또 지역 특색을 살려 정선의 대표 음식인 곤드레로 만든 곤드레죽, 곤드레 나물을 포함한 각종 친환경 나물들, 여기에 편의상 포장된 조미김을 제공할 법도 한데 나물 젓갈과 곁들이기 좋게 조미되지 않은 구운 김이 준비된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샐러드 소스도 일반적인 오리엔탈 소스 이런 게 아니라 올리브 오일, 레드와인 발사믹, 또 현미식초 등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자몽은 껍질을 벗겨서 제공해서 먹기도 편하고요. 이렇게 벌꿀집까지 있어서 요거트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플레이팅과 음식의 구성에서 센스를 느낄 수 있었던 조식이었습니다. 중석식은 제가 이용할 당시 숙박객이 많지 않아 한식, 이탈리안 메뉴 모두 로쉬 카페에서 이용을 하였습니다. 이탈리안 메뉴로는 당근 수프, 풍기 포르치니 피자, 뇨끼, 수제버거 이렇게 먹어보았는데 솔직히 특별히 맛있다거나 인상적인 음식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상대적으로 이탈리안보다는 한식 메뉴가 맛있기는 하더라고요. 저희는 돼지고기 맥적, 연계구이, 장어구이 이렇게 먹어봤는데 확실히 한식은 플레이팅부터 음식의 맛까지 더 정성이 들어간 느낌이었습니다. 리조트 내에서 식사하신다면 한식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고 디저트 메뉴 중에 티라미수는 굳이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 작은 티라미수가 18,000원이나 하더라고요. 가격만 보고 시켰을 때는 넉넉하게 먹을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조각 케이크만 하더라고요. 처음에 잘못 나온 줄 알았습니다. 아메리카노가 한 잔에 9,000원이니까 그냥 디저트랑 음료가 비싼 거구나 싶었어요. 가성비는 안 좋으니까 디저트는 삼가시길 바랍니다. 라이브러리입니다. 책 자체는 많지 않아도 여행 와서 부담 없이 읽기 좋은 소설, 라이프스타일, 여행 서적이 비치되어 있고요. 공간이 굉장히 아늑합니다. 책보다 잠들기 딱 좋은 공간인데 제 친구도 1시간 동안 딥 슬립 하더라고요. 이곳은 글래스하우스입니다. 세계 탑3 콘서트홀에 설치된 메이어 사운드로 클래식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인데요. 스피커가 어떻게 좋은지는 사실 잘은 모르겠지만 벽돌, 나무, 난로, 그리고 따뜻한 음악이 주는 이 산장 같은 분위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글래스하우스 맞은편 정원에서는 불멍도 할 수 있어서 낭만적이었는데 겨울이라 너무 추워서 오래는 못 있겠더라고요. 봄, 가을에 오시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리조트 내에는 마트는 없고 작은 무인 편의점이 있습니다. 먹을 만한 게 있는 건 아니니 장은 미리 보고 들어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밖의 시설로 배드민턴이랑 탁구를 즐길 수 있는 곳도 있고 컬러 테라피를 위한 공간도 있어서 놀거리는 확실히 다양하다는 점.
파크로쉬는 편안하고 쾌적한 호텔 시설, 다양한 웰니스 프로그램이 있어 확실히 건강하게 휴식에 집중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단 실외 수영장과 자쿠지를 제외하고는 웰니스 클럽, 아쿠아 클럽 모두 16세 이상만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있는 가족보다는 성인 가족, 부부, 연인, 친구와의 여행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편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